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다꾸하기 이 탄입니다.
와! <laughs>
아, 오늘은 하루맘이 하루파파 대신 하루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.
만 이천 명 정도가 하루만 해달라고 하더라.
뭔 소리요?
나 봤어.
뭔 소리요?
그래요. 열두 명, 열두 명!
한, 한, 세 명 갔어, 세 명.
<laughs> 그래요?
자, 오늘의 주제는 잡지책. 네, 잡지책만 가지고 다꾸하기.
우와. 이... <laughs> 모자이크 처리, 자체 모자이크.
왜 자체를 해?
우리 이거 협찬받은 거 아니니까요.
아, 그래. 아무튼, 네.
자체 모자이크.
저, 치워, 이제.
<laughs> 배트맨!
치워, 이제. 치워! 페이지는 어떤 주제로 구성할 건가요?
어, 이천이십 년 wishlist? 갖고 싶은 거 주제.
하루는 갖고 싶은 거 다 사줬는데 뭐 또 있나요?
어마어마한 만 오천 개 나왔어요.
아, 그래요? 아이고야.
<laughs> 아이고야.
꾸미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!
시작!
와, 되게 떨린다. 와!
아, 근데 이 잡지로 한다는 게, 어, 글쎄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.
어. 네, 저는 과감하게.
이게 제, 제한적이어가지고, 뭐예요?
<laughs> 음.
덮어버리는 거야?
아니에요. 어떻게 할 거예요.
어, 야, 하루는 이거 뭐 엑스레이 사진이야?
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새잖아요, 새.
아, 새구나. 어휴, 신문물을 또.
오, 우와, <laughs> 신기하다. 이야, 딱 맞아. 벌써 딱 맞아. 와.
끝난 거예요?
아니, 어, 이거 사람이야.
파요, 파.
파 아니야. 꽃이야, 꽃. 꽃.
아, 대파 아니야, 대파?
아니, 이 꽃을 저는 이제 이용하고 싶어가지고 우선 이렇게 했어요.
오.
아이, 참. 나이 먹으니까 손도 떨려갖고 가위질도 제대로 안 되고. 자, 하파의 이천이십 년 wishlist 뭔가요?
대회용은 저기 건강한 거고요.
어. 어.
속마음은 저기 신사임당도 많이 이제 갖는 거.
뭐야? 신사임당 많이 갖는. 아, 나는 신사임당 같은 와이프를 많이 갖는다는 게 깜짝 놀랐어, 나 지금. 어, 어, 나한테 도발하나 이랬지.
참.
아, 정말.
새해 벽두부터 뭔 얘기요. 참네.
참, 참네. 자, 하루맘은 이 가방을 이용해서 좀 특이하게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가방에서 제가 원하는 wishlist가 나오게 꾸미려고 해요.
하면서 이게 패션 잡지잖아.
네.
그 사치품들만 쭉 붙이는 거 아니에요? 이, 이거 저기 wishlist가 말이죠.
기대해주세요.
이게 감성 전달도 돼야 돼요.
네.
진짜 사고 싶은 것만 덕지덕지 붙이면은 이 그게 맛이 아니죠.
어. 아니에요. 저 사고 싶은 거 <laughs> 카드를 여기다. 어.
근데 배경이 너무 화려해서 튀지가 않아요.
그래요?
저처럼 해요.
그쵸? 이게 뭐야? 이게 너무 복잡해.
그래? 그럼 다시 뜯어보자. <laughs> 저는 되게 남의 말 잘 들어요. 그래서 다시 하는 걸로. 이 칼질은 파만 썰어봤지 이 종이접은 정말 오랜만이어가지고.
살짝 미술 시간 같다.
어, 아니 이게 잡지를 이용하니까 하루 어때요? 좀 기분이?
묘해.
묘해.
이거 미술 시간에 무슨 시간이었지?
그 콜라주
콜라주.
어, 오랜만에 듣는다, 콜라주.
어,
옛날 초딩 때 많이 했는.
맞아요.
아니 이게 스티커도 못 쓰고 마, 마스킹 테이프도 못 쓰니까 어렵다. 또 신문물 또 써보고. <laughs> 홀리데이를 이렇게. 어때요? 벌써 좀 있어 보이죠?
오, 나름, 나름, 어, 나름.
어, 괜찮다! 오, 괜찮다, 괜찮다. 오, 뿌듯해, 뿌듯해.
일 년 내내 놀겠다는 건가요?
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 인생은 홀리데이처럼. 어, 오, 멋있어? 명언이야? 어.
오, 어때요?
뭐 괜찮긴 한데 어떤 의도로 지금 붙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
멋있는 것만 골라서 붙일
아니 wishlist 주제에 맞게 해야죠.
자, 홀리데이는 어때요, 기분이? 기분 전환이 되죠? <laughs> 그래서 이 기분 전환?
어, 뭔가 색깔이 괜찮아.
그치? 괜찮지?
디자인 레이아웃 시간 같아.
어. <laughs> 자, 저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가방을 좀 붙여줘 볼게요.
오, 어때요?
오, 살벌해.
<laughs> 와, 저는 이렇게 손잡이를 붙였어요. 그래서 이걸 열면은 짜잔, 여기서 이제 위시 리스트가 나오게끔. 어, 신기하죠? 어, 어.
오, 뭔가 이거.
<laughs>
이거는 신발을 쓸 건데
신발 많잖아. 또 사게?
자, 이제부터 하루맘이 사고 싶은 거를 모두 다 자를 겁니다. 먼저 립스틱이요.
립스틱 많잖아요.
아, 그 여자들은 빨강도 다 빨강이 아니야. <laughs> 진한 빨강, 연한 빨강, <laughs> 어, 빨강 되게 여러 가지예요. 그래서 많아야 돼요. 어.
저도 하루맘이랑 똑같은 립스틱.
<laughs> 립스틱을 바르면 기분 전환이 된다. 이런 의미입니다.
나도 이거 할까?
참.
입생으로 만들.
아니 이게 잡지책을 괜히 이거를 했구나.
저는 신발. 아, 에어팟 있다. 쓸까요?
어, 나, 나.
네. <laughs> 하루 에어팟 했다.
우와, 에어팟.
자, 홀리데이는 뭘 신고 나가요? 신발을 신고 나가죠? 그래서 오늘 컨셉은 근데 우리 누더기인가요? <laughs> 덕지 덕지 누더기 컨셉이 돼가고 있어요.
누더기는 지금 하루가 더 누더기예요.
뭔 소리예요?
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려고 해요 이거.
어, 내 보석 어디 갔어? 나 진짜 보석 놔뒀는데? 내 보석? 나 보석 잘라놨는데 내 하파한테 사달라고 잘라놨는데?
뭔 소리예요?
혹시 훔쳐갔어요? 내 보석? 어? 내 보석!
아이고 잘 됐다.
어? 아니 내 보석 나 이거, 아, 여기 있다! <laughs> 여기 있어요 여러분 보석.
보석이 뭐 이게 wishlist야?
응. 위시 리스트 어, 갖고 싶다고.
자, 이거 저기 오늘 누가 하자고 했어요?
저요.
자,
<laughs> 사심 가득한. 아, 그리고 저는 또 갖고 싶은 게 또 있죠. 어디 집을 한 채 붙여볼까 생각 중입니다. 아까 한숨 쉬고 있고 <laughs> 어이없어갖고.
전 이제 붙일게요.
아우 드디어
일단 이 파란색 사람을 이거를 이따가
이 탐욕스러운 사람의 상징인가요?
무슨 소리예요?
응? 물질 만능주의의 이 탐욕스러운, 그러니까 이 금, 얼굴이 뺀질뺀질한 사람 아니에요?
어. 이 반짝거리는 얼굴. 아주 얼굴이 예뻐지고 싶단 아니죠.
이게 지금 다이어리 꾸미기 맞아? 어?
<laughs> 잡지, 잡지 오르기.
그래서 그냥 지금
아유, 근육질 아저씨인데.
아, 그렇죠. 운동을 이제 열심히 하겠다 이런 느낌.
아, 깜짝 놀랐어. 근육질 아저씨가 딱 보여가지고.
에어팟, 입술, 신발, 화장품.
<laughs>
점점 더 과감해지고 있는 하루만.
야, 용케 그런 거 잘 찾는다.
그런 게 어디서 있어?
어, <laughs> 이렇게.
그러니까 어, 그거 이쁜데?
어, 그래? 괜찮아?
하루 좀 저런 거 좀 찾아봐요.
아니, 하루맘이 다 가져갔어.
지금 시큼시큼한 거밖에 없어.
뭘 맨날 내가 가져가.
어? 뭐 쓰나요 지금 하루만? 아니 글자 글쓰기가 헐가루 뭐야 헐 스니커즈 먹는 거 아니야?
왜 그렇게 털 가득 스니커즈. 좀 있어 보이게 스니커즈 했는데.
신발 하면 되지 뭘.
아니, 있어 보여. 털 가득 스니커즈.
신발 운동화!
아니, 수영장 딸린 집. 아니, wishlist니까. 그쵸?
이천오십 년을 써요.
<laughs> 딸린.
wishlist, 그것도 복권 연속에서 당첨돼.
알았어요. 그럼 수영장 딸린 펜션을 쓸게요. 펜션 놀러가기. 어?
그렇지, 괜찮네.
그, 그럼 괜찮죠?
이거 현실성이에요.
응, 괜찮네요.
어.
아니지.
하파, 어, 미소 가득이에요. <laughs> 갑자기 안심하면서. 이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는.
네, 하루는 아직도 자르고 있고요.
아까보다 아니에요.
자, 하루 그냥 막 붙이고 있습니다, 지금. 생각을 하고 붙이고 있는 건가, 아니면,
제 디자인에 조금 유전자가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하파 좋대. <laughs>
파세린.
<laughs> wishlist에 맞아요.
내가 바세린 내가 사줄게, 내가 바세린은 내가.
이거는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.
어,
이렇게 보라색 했는데 좀 입체적 같지 않나요?
네.
<laughs> 우린 또 빈칸을 용납을 못하잖아. 뭔가 막 채워줘야 될 것 같아. 아니, 아까 그러지 않았어요? 막, 막, 뭐 이렇게 빈칸 있으면은 불안하고 그러지 않아요?
아니, 난, 난 이제 여백이 미를 잘 살렸어요, 그때.
이거를 밑에다 깔아줍니다.
그,
여기서 이렇게 딱 넘어갈 때, 이, 이, 여기 나무가 좀 있잖아요. 이 나무를 매개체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기분 전환이 이렇게 딱 되는 거예요.
이거 튀어나온 거 컨셉인가요?
네. 어떻게 알았어요?
오, 나 이게 제일 마음에.
<laughs> 짜증나겠는데, 방금? 자, 저도 그때 하파한테 배운 거, 이 점점. <laughs> 이 점점점 하니까 진짜 포인트가 되는데요? 우와, 점점점! 나 또 쓸래! 점점점!
근데 점점점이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?
응, 응. 어, 점점점. <laughs> 점점점.
점점, 뭐,
점점점. <laughs>
오, 멋있어.
그, 뭔가 저기 텍스트가 들어가니까 레이아웃이 잡혀요.
응.
그죠? 어?
오, 괜찮다.
어, 너무 잘했어. 글씨를 안 썼네?
글씨 어디다 쓸 거야? 어, 자연스럽게 찢는 그걸로 가나요?
찢는 기법. 자, 여기다 이제 글을 쓸 거예요.
어, 뭘 그린 건가요, 이거?
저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포인트거든요.
음.
에어팟 끼고 있는 저가 해피한 거죠.
에어팟. <laughs> 자, 그럼 어느 정도 다 됐죠?
그냥 이제 미래.
네, 전 다 됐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정리하고 한번 봅시다.
완, 완벽해요. 네. 네.
자, 지금 완성이 됐죠?
네. 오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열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짠! 짠! 우와, 진짜 화려하다.
우와. 어디 하루 거부터 볼까요?
네. 뭘 의미하는지 설명해줘요.
이거 설명을 해줘야 돼요. 이거 몰라요,
어.
자, 설명해드릴게요.
이거.
네.
네.
일단 요 신발, 이거는 가방이고요.
아, 그건 다 알아요.
Good한 이공이공. 여기에 또 의미가 있죠?
어.
요런 립스틱을 갖고 싶고요.
이빨이 되게 하얗네요. 어, 부럽다.
그렇죠.
나는 이빨이 더 부러운데?
그 다음에 요거는 입생이 뭐예요?
근육질 몸매.
근육질 아저씨. 이런 몸매가 될 거고요.
뭐야? 아, 징그러!
이런 자신감 있는 모습.
아, 이런 자신감 있는 모습을 갖는다고?
그렇죠. 네, wishlist 심즈 게임팩 갖고 싶고요.
네.
아시겠죠?
아, 발로 치지 말아요.
완성했고요. 그 다음에 어글리 슈즈 아까 했던 거 에어팟. 그래서 이게 제 모습입니다.
자, 꾸며봤는데 만족하나, 만족도가 몇 퍼센트인가요? 백 퍼센트에서.
어, 구십구 퍼센트.
어, 진짜로?
구십구 퍼센트야 이게?
왜?
아까 되게 엄청 복잡했는데,
오, 화면에서 보면 되게 있어 보여.
응.
네, 어, 이 글자를 레이아웃을 딱 중간에 잡아주니까 어, 뭔가 좀 완성도가 있어졌어요. 잘했어요.
자, 하루만 거 설명할게요. 이공이공이 언제예요? 올해죠? 올해 위시 리스트. 휴일 같은 한 해를 보내는 게 저의 위시 리스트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갖고 싶은 것들은 이 또 가방 안에 있는 것들을 갖고 싶대요. <laughs> 그러면은 이 귀걸이, 어, 어, 샤페리, 립스틱, 어, 이거는 연한 립스틱, 이건 진한 립스틱.
오, 어, 아이디어 좋아요. 립스틱 또 있어?
그 다음에 반지.
잘 안 보여요, 그거는.
어, 이거 반지예요. 이거 반지. 보이죠? 오 캐럿 톡톡해 보이는 반지. 이거 모자, 엔아이 모자.
모자예요? 뉴욕 양키즈 아니야?
뉴욕 양키즈. 이것들을 가지면 어떻게 될까요? 기분 전환이 되겠죠? <laughs> 이 줄줄이 사탕, 이 컨셉. <laughs> 줄사탕.
어, 괜찮아.
어, 괜찮아?
어, 나름 컨셉 괜찮아요.
어, 괜찮아요?
어, 아이디어도 있고, 어,
<laughs> 네. 아, 칭찬받았다. <laughs>
어떤가요? 만족도가 몇 퍼센트예요?
천 퍼센트요.
어, 글씨체가 되게 괜찮다.
응, 어때?
괜찮아요?
괜찮아?
뭔가 이거 하나씩 아이콘들이 있네요.
오, 넣었어요, 나름. 이건 오징어 아니고 집 앞에 물이 있는 거예요.
오징어 아니에요?
<laughs> 하파, 여기서 뭐 하나 사줄 의향 있어요?
여기요?
그러면 내가 기분 전환이 될 텐데?
립스틱 사줄게요, 립스틱.
<laughs> 이거요?
어, 진짜.
이거 다이소에 팔잖아.
어, 이거 뭐요?
다이소.
이게요?
다이소 립스틱.
아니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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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. 저는 입생 노란 립스틱이요. 자.
자, 이제. 자, 손 들어요.
아, 나 내 손 들어야 한다. 괜찮아.
자, 오늘 하루맘과 하루의 다꾸 꾸미기, 다꾸를. <laughs> 자, 위시 리스트 올해 과연 몇 개를 얻을 수 있을지, 자, 궁금한데요.
하루맘과 하루가 꾸며본 다꾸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. 눌러주세요.
그럼 다음 시간 만나요. 안녕.